느비예트님?
방해하지 않는 게 좋겠지?
운 좋게도 오늘은 사람이 많이 없군요.
지금부터 뭘 하면 돼? 여행자, 아직도 분수 속 목소리가 들려?
루키나 분수 속 기억은 제가 찾아보겠습니다. 두 분은 안전한 곳으로 물러나세요.
안전한 곳? 느비예트, 너 뭘 하려고? 우와, 빛이 나네. 신기하다. 저희를 이곳에 데려와 주셔서 감사해요, 느비예트님. 폰타인성은 참 번화하네요. 처음 보고 듣는 것들로 가득해요.
마음이 들뜨는 건 이해해. 다만 감사 인사는 하지 않아도 돼. 너희의 소원을 이뤄준 건 맞지만 그건 내 사심이기도 하거든. 멜루진의 특수한 시각은 그림자 수사청에서 일하기 딱이지. 앞으로 폰타인 수사기관에 큰 도움이 될 거야.
알고 있어요. 그래도 모두를 도울 수 있어서 기쁜걸요. 느비예트님의 은혜에도 보답하고 저도 훨씬 더 알찬 삶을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더 위험해지기도 하겠지.
그야 마을에 있는 게 가장 안전하겠지만 전 밖으로 나오고 싶었어요. 사실 그동안 제가 왜 태어났는지 또 어떤 일을 할 수 있을지 줄곧 의문이 들었어요. 마을에서 거의 이십 년을 보냈지만 끝내 답을 내지 못했죠. 그래서 저희는 마을을 떠나 존재의 의미를 찾기로 한 거예요.
흠. 마음속에 혼란이 느껴지는군. 사실 나도 너희와 같은 고민을 하곤 해. 나도 나 자신에 대한 물음이 가득하기에 답을 찾고자 이곳에 왔지.
아, 정말요? 어떻게 하면 느비예트님처럼 이곳에 녹아들 수 있을까요? 사실 오늘 사람들이 저희에게 돌을 던지며 마을로 돌아가라고 했어요. 머리에 돌을 맞으니 너무 아파서 겨우겨우 울음을 참았다니까요.
일반적으로 다른 종족과 함께 살기 위해선 시간과 노력이 필요한 법이지. 분명 많은 어려움이 있을 테고 아주 힘든 길이 될 거야. 입장도 생각하는 방식도 다르기 때문에 그 사이사이엔 큰 장벽이 생길 거고 그걸 없애기란 쉽지 않을 테지. 나 역시 이 사회에 녹아들지 못했으니 너희에게 들려줄 만한 조언은 없는 것 같군. 지위가 높다 해도 난 외부인에 불과해.
그렇군요. 그럼 우리 같이 노력해봐요, 느비예트님. 분명 언젠간 우리가 존재하는 의미를 찾을 수 있을 거예요.
그래, 너라면 문제 없을 거야. 다만 눈앞의 시련을 직시할 필요도 있어. 문제가 생기면 특별 순찰대 대장 보트린을 찾아가면 돼.
네? 오늘 멜모니아 궁에서 봤던 그 사람이요?
맞아. 무슨 문제라도.
그 벽창호 녀석 말 걸었는데 대답도 안 하던데요? 사무적으로 굴기나 하고.
그는 아주 올곧은 사람이야. 앞으로 함께 일할 일이 많을 테니 잘 지내봐.
저기, 제가 도와드릴 일이 있을까요?
아니, 필요 없어.
어... 안녕하세요. 전 멜루진 칼로레예요. 제 도움이 필요하신가요?
경비대를 부르기 전에 썩 꺼져.
진정하세요. 나쁜 의도는 없어요.
흥, 그거야 모르지.
맞아. 저 괴물들은 멀리해야 해. 녀석들이 오고 나서부터 이상한 사건이 점점 늘어나고 있다고.
저런 정체불명의 종족 따위 믿을 수가 있어야지. 느비예트는 어떻게 그냥 보고만 있는 거야?
그 최고 심판관이 멜루진들에게 수사에 참여할 수 있는 공식 일자리도 제공했다잖아. 이거 완전 비리 아니야?
여기서 쇼하지 말고 당장 나가!
싫어요. 느비예트님을 욕하지 마세요. 저희가 그림자 수사청에 들어가고 나서 많은 사건이 해결됐잖아요. 저희 나쁜 짓 할 생각 없다고요.
사건을 해결했다고? 그런 건 느비예트와 한패니까 얼마든지 조작할 수 있잖아. 최근 일어난 사건 사고가 너희 멜루진과 전혀 무관하다고 보장할 수 있어?
전...
그러게 말했잖아. 말주변이 없으면 가만히 있으라고.
보트린?
근거 없는 얘기는 하지 마시죠. 이런 식으로 그림자 수사청 요원을 모욕하면 특별순찰대에 조사를 받게 될 겁니다. 최근 보이지 않는 압류로 인해 사건 사고가 많은 건 사실입니다. 여러분의 심정은 이해하지만 멜루진 일족을 탓할 만한 증거는 없어 보이는군요.
특별순찰대 대장이라는 사람이 멜뤼진 편을 들다니. 느비예트가 재편성한 경찰도 아주 완전히 썩어 빠졌네.
전혀 다른 두 종족이 공존한다니 가능할 리가 없잖아?
어...
들었지?
응, 들었어. 이해가 안 돼. 왜 아무도 우릴 믿어주지 않는 거지?
소문에 의하면 너희는 재앙 속에서 태어나 태생적으로 위험한 존재라더군. 너희에 관한 부정적인 소문이 너무 많아. 폰타인 사람들이 너희를 받아들일 리 만무하니까 하루빨리 포기하는 게 좋을 거야.
느비예트님이 우리에게 필요한 건 노력과 시간이라고 하셨어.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지만 힘 닿는 데까진 해볼 거야. 그래서 좀 더 노력해보려고. 도와줘서 고마워.
하...
아무튼 이제 그만 가봐. 난 간밤에 잔뜩 끓인 전단지를 사람들에게 나눠줘야 하니까.
이리 줘.
서, 어, 설마 압수하려고?
같이 나눠줄 테니까 빨리 끝내고 돌아가자고.
느비예트님, 이게 뭐죠?
너와 보트린에게 주는 평화 훈장이야. 두 사람 모두 지난 오 년 동안 고생 많았습니다. 덕분에 멜리진들이 인간의 신뢰를 얻기 시작했군요.
전 됐습니다.
그런 말 하지 마. 우리가 함께 노력한 결과잖아. 곧 멜리진과 인간이 평화롭게 지낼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 너무 행복해.
아직 좋아하긴 일러. 이제 막 시작 단계니까. 네 상상이 현실이 되려면 아직 한참 멀었어.
으이, 이 벽창호. 이럴 땐 김새는 말 좀 하지 말라고.
보트린 말이 맞아. 인간들이 멜리진에게 갖는 신뢰는 그리 두텁지 않아. 언제든 깨질 수 있지. 두 사람 모두 한동안은 조심하세요.
예.
네, 명심할게요.
평화 훈장이라고? <laughs> 진짜 평화가 오면 우리의 몫은 되찾을 수 없게 되겠지.
진짜 할 거야? 무력으로 따지면 우리 쪽 사람을 다 합쳐도 느비예트의 상대가 안 될 거야. 만에 하나
걱정 마. 놈이 최고 심판관인 이상 직접 나서서 우리를 상대할 일은 없어. 정계엔 정계의 규칙이 있지. 폰타인 사회 전체를 적으로 돌리고 싶지 않다면 규칙을 따를 수밖에 없을걸. 그러니 겁먹을 필요 없어. 사건 준비는 끝났고 죄를 멜루진에게 뒤집어 씌우면 폰타인 성에 그것들을 데려온 느비예트도 책임을 피하기 힘들 거야.
계획대로 할 수밖에 없겠네. 하, 다 녀석이 개혁을 너무 빨리 일으킨 바람에 우리 권력이 줄어든 탓이잖아.
당하고만 있을 순 없지.
당장 범인을 넘겨!
멜리진들은 믿을 수 없어. 느비예트도 마찬가지야.
처음부터 공존할 방법 따윈 없었던 거야. 폰타인성에서 썩 꺼지고 다신 돌아오지 마!
대장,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계속해.
아직 직접적인 증거는 없지만 사건의 배후는 개혁 과정에서 손해를 본 구세력일 것으로 추측됩니다. 놈들은 칼로레 씨를 사건 현장으로 유인해 누명을 씌우곤 사회적 불안감을 조성했습니다. 그리고 느비예트님이 잘못을 인정하고 권력을 내려놓게 하려는 거겠죠. 경비대는 격분한 시민들에게 가로막혀 제때 개입하지 못했고 칼로레 씨는 사태를 진정시키기 위해 스스로 희생하셨습니다.
음, 그러면서 나보고 벽창호 같다고? 조사하면 금방 해결할 수 있는 사건인데 사람들에게 진실을 밝히면 되잖아. 대체 왜 이런 방법으로 결백을 증명하는 건데?
선동당한 시민들과 경비대원들 사이에 몸싸움이 있어서 상당히 위험한 상황이었습니다. 아마 칼로레 씨는 더 나은 방법이 없다고 생각하신 거겠죠.
그래. 딱 녀석이 할 법한 일이군.
대장, 느비예트님께 바로 조사 결과를 전할까요?
아니, 당장 모든 정보를 차단하라고 경비대에 알려.
정보를 차단하다니요? 설마...
칼로레에게 하지 못했던 말이 있어. 내겐 어린 시절 세상을 떠난 일라리아라는 여동생이 있었지. 칼로레와 성격이 똑 닮은 아이였어. 순진하고 상냥하고 세상의 추악함을 몰랐지. 그런 사람들은 거짓과 배신에 매우 취약한 법이야. 난 칼로레를 보자마자 쉽게 이용당할 녀석이라는 걸 알았어. 그래서 빨리 포기하길 바라며 일부러 쌀쌀맞게 굴었던 거야.
하지만 결국 실패하셨군요.
그래, 오히려 녀석에게 영향을 받은 내가 그 허튼 꿈을 위해 노력하기 시작했지. 일찍 눈치챘어야 했어. 느비예트님, 아니 나조차 상대할 배짱이 없는 놈들이 칼로레를 노릴 거라는 걸. 지금 내 기분이 어떤지 알아? 내 머릿속에 떠오르는 생각은 단 하나야. 피는 피로 갚는다.
그 기분 이해합니다. 하지만 느비예트님은 대장의 생각에 동의하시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정보를 차단하려는 거야. 용의자 명단만 나한테 주고 너희는 이제 이 일에서 빠져. 이 일로 인한 모든 죄는 전부 내가 감당할 테니까.
오늘은 꽤 중대한 사건이던데. 범인이 무려 특별순찰대 대장 보트린이라고. 친구의 복수를 위해 사적으로 폭력을 행사한 모양이야. 칼로레에게 죄를 뒤집어 씌운 사람들을 숙청했다나. 어라? 왜 말이 없어?
우리 이따가 보트린이 무죄를 받을 수 있게 도와주자.
뭐? 무죄를 받게 하자고?
쉿, 목소리 낮춰. 아직도 모르겠어? 보트린과 칼로레 모두 느비예트의 부하잖아. 칼로레는 이제 없으니 느비예트는 어떻게든 보트린을 지키려 할 거야. 구세력은 뿌리 뽑혔으니 느비예트의 지위가 아주 견고해진 셈이지. 우리가 보트린이 사면될 수 있게 여론을 조성하면 많은 이득이 있지 않겠어?
보트린 씨에겐 정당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친구를 위한 복수 또한 정의의 한 형태죠. 잘 생각해보세요. 만약 여러분이 같은 일을 겪으셨다면 보트린 씨와 같은 생각이 들지 않겠습니까? 에, 맞아. 나도 동감이야.
애초에 이렇게 된 것도 다 그 비겁한 녀석들이 칼로레를 모함했기 때문이잖아. 보트린 씨는 복수를 했을 뿐인데 유죄라니!
느비예트님.
전 보트린 씨에게 죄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무죄! 무죄!
정숙하십시오. 음. 보트린, 당신의 복수가 일종의 정의라는 관점엔 동의합니다. 당신의 선택을 이해하기에 이런 판결을 내린다는 게 무척 유감스럽고 마음이 아프군요. 다만 개인의 정의는 법률의 정의와 동일시될 수 없습니다. 당신은 복수를 위해 권력을 남용해서 사적 제재를 가했고 이는 법률에 위배되는 행동이죠. 따라서 전 유죄 판결을 내리겠습니다.
뭐?
말도 안 돼. 느비예트님, 다시 생각해 주세요. 보트린 씨가 얼마나 많은 공을 세우셨는데요.
보트린, 더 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까?
느비예트, 대체 내가 뭘 잘못했지? 당신이 내린 명령 모두 수행했잖아. 다들 죄가 없다고 하는데 왜 당신만 인정을 안 하는 거냐고! 이게 바로 당신이 말한 공정인가? 대답해, 느비예트!
정숙하세요. 더 이상의 변론이 없다면 보트린 씨의 최종 판결은 개시 판결 장치에 맡기겠습니다. 개시 판결 장치의 심판 결과에 따라 보트린 씨에게 유죄 판결을 확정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느비예트님.
애초에 칼로레의 순진한 생각 때문에 벌어진 일이니
서로 다른 종족이 평화롭게 지낼 수 있을 리가 없지.
왜 멍하니 있어? 왜 그래? 혹시 어디 아파?
죄송합니다. 제 쪽에 문제가 생긴 것 같군요. 저의 물 원소력을 최대한 억눌렀는데도 루키나 분수에 잠겨있던 감정들을 들끓게 해버렸습니다. 넘쳐난 감정과 기억에 당신도 영향을 받으신 듯한데 제 불찰입니다. 괜찮으십니까?
이, 역시 물의 용왕이야. 지난번에 여행자도 루키나 분수에서 소리를 듣긴 했지만 감정을 들끓게 하진 않았어.
당신의 말대로 제가 특별해서 그럴지도 모르겠군요. 사실 전 루키나 분수뿐만 아니라 폰타인의 모든 물에 담긴 감정을 읽을 수 있습니다. 강과 호수, 심지어 빗물까지도요.
우와, 굉장해!
하지만 그럴 일은 거의 없습니다. 물속의 감정은 무척 복잡한 데다 외부인인 저와 무관한 기억들로 머릿속이 가득 찬다는 건 유쾌하지 않은 경험이거든요. 어떤 기억이었죠? 음, 괜찮습니다. 그 일을 직접 언급하고 싶진 않지만 그렇다고 숨길 생각은 없으니까요. 우연이긴 해도 이런 식으로 당신이 알게 된 건 오히려 다행이네요. 제가 왜 이번 사건을 어떤 조직의 소행이라고 생각하는지 이젠 아시겠죠. 너무 비슷한 사건이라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아, 이게 뭐야? 난 하나도 못 알아듣겠잖아. 페이몬만 쏙 빼놓지 마. 나도 끼워달라고.
다시 본론으로 돌아오죠. 방금 루키나 분수를 조사하는 과정에서 이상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분수에 잠겨있는 감정에서 저를 향한 증오는 거의 느껴지지 않더군요. 왜 이런 결과가 나온 건지 모르겠습니다. 배후에 있는 조직을 바로 알아낼 수는 없을 것 같네요. 대신 키에라를 향한 증오는 있었습니다. 한 밀수 사건 때문인 것 같은데 어렴풋이 기억나는군요.
아, 우리가 본 문서에 있던 사건이지?
보셨습니까? 그 사건 때문일 가능성이 높을 겁니다.
어라, 다들 여기 있었네요? 마침 멜모니아 궁으로 찾으러 가던 길인데.
나비야, 또 만났네. 무슨 일이야?
어떤 얘기를 들었거든. 어, 미안. 일부러 알아본 건 아니었어. 멜류진을 노리는 사람이 있어서 조사 중이라고 들었어요. 일단 가시장미회에도 주의 깊게 봐달라고 말해뒀어요. 잿빛의 강에 못 보던 얼굴이 꽤 있던데 여러분이 찾는 사람이 있을지도 몰라요.
고맙습니다. 그나저나 그 얘긴 누구한테 들으신 거죠?
최고 심판관이 이국의 여행자와 함께 외출하면 아무리 감추려고 해도 들킬 수밖에 없다고요. 키에라에게 입단속을 시킨 것도 아니니 수소문을 하는 사람이 있으면 협박 편지 사건이 퍼지는 건 시간 문제죠.
샤를로트가 말한 게 이거였구나.
금방 들킬 거라곤 생각했지만 소식이 퍼지는 속도가 예상보다 훨씬 빠르군요.
느비예트 씨가 본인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훨씬 눈에 띄어서 그런 거 아닐까요? 그보다 조사는 잘 되고 있나요?
멜리진 협박범은 밀수 사건과 연관이 있을 겁니다.
다만 배후에서 지시를 내린 자가 따로 있을지는 아직 모르겠군요. 멜모니아 궁으로 돌아가 사건 정보를 살펴본 다음 협박 편지를 보낸 용의자부터 찾을 생각입니다.
좋아요. 그럼 저도 가시장미의 멤버들을 불러서 알아낸 게 있는지 확인해 볼게요. 그럼 나중에 봐요.
느비예트, 우리가 조사 중이란 사실이 퍼지면 일이 더 복잡해질까?
이미 고려했던 부분이라 그렇진 않습니다. 적어도 상대방이 대놓고 멜리진을 해치진 못하겠죠. 그보다 사람들이 이 사건을 어떻게 볼지가 문제입니다. 사백 년 전 사람들은 구세력을 신뢰하기로 했고 화살을 멜리진에게로 돌렸죠. 전철을 밟지 않았으면 좋겠군요. 자, 멜모니아 궁으로 돌아갑시다.
이상하다. 늦은 시간인데 거리에 사람이 많아. 무슨 일이라도 생긴 걸까? 근처를 둘러보자.
다들 들으셨죠? 지금 멜리진을 노리는 사람이 있대요. 최고 심판관님이 직접 조사 중이니 확실합니다.
아, 뭐요? 누가 감히 멜리진을 협박해? 당장 나와!
분명 숨어서 쉽게 모습을 드러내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아무리 꼭꼭 숨어도 이 많은 사람의 눈을 피할 순 없죠.
동의합니다. 경비대가 움직이기 시작했다던데 우리도 가만히 있을 수 없죠. 그간 멜리진에게 얼마나 많은 도움을 받았는데요. 은인이 위험에 처했는데 다 같이 나서야 되지 않겠어요?
다들 한동안 잘 지켜봐 주세요. 수상한 사람이 있으면 바로 경비대에 보고하시고요.
왜 자꾸 절 따라오는 거예요? 무슨 일 있나요?
그게 소문을 들었거든.
<clears throat> 신경 쓰지 마. 퇴근해서 집에 가는 것뿐이야.
수고 많으세요. 식사는요? 오늘 디저트 가게에 신제품이 나왔다는데 같이 가실래요?
지금은 돌아다니지 않는 게 좋겠어.
너무 무리하지 마. 슬슬 배가 좀 고프지 않아?
그럼 다 같이 케이크 사러 갈까요?
저녁 식사는 거르면 안 돼요. 야근하기 전엔 배를 좀 채워둬야 한다고요.
느비에트님이 이번 사건을 많이 신경 쓰고 계신다며? <laughs> 진급할 기회니까 열심히 해야겠네.
뭐야? 그래서 느비에트님이 신경 안 쓰시는 사건은 열심히 안 하겠다는 거야?
<laughs> 농담이지. 그간 함께 일한 정도 있고 멜리진들에게 무슨 일 생기면 평생 자책할 거야.
암, 그래야지. 범인이 잡힐 때까지 우린 여기서 지켜보자고.
멜리진 협박범아! 당장 나와!
그거 들었어요? 특별 순찰대까지 나선 모양이에요.
쉿, 저기 저분 느비에트님 아니야? 날 보신 것 같아.
히히, 걱정할 필요 없겠는걸?
그렇네요. 정말 다행입니다.
가서 몇 마디 하고 올래?
지금 이대로도 족합니다. 제가 가면 불필요한 소동이 일어나겠죠. 저흰 계획했던 대로 돌아가서 빠르게 진상을 찾아냅시다.
경비대와 그림자 수사청이 연합해 밀수 사건을 해결했다. 이거군요. 사건 관계자 명단을 찾아보겠습니다. 여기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찾았네요.
뭐라고 적혀 있어?
사건의 주범인 도메니코, 이니카, 요나 등이 체포되었으며 심판 이후 메로피드 요새에 수감되었다. 밀수 사건에 가담하지 않았더라도 주범과 밀접한 관계를 맺고 이득을 취한 사람에게는 유죄 선고 대신 교육을 듣게 했다. 그중 우수한 태도를 보인 이썸은 예정보다 빨리 보호관찰이 해제되었으며 나머지는 여전히 주요 관찰 대상 명단에 올라있다.
이름이 엄청 많네. 키에라를 협박한 사람이 이 중에 있는 거지?
네, 정확히는 이썸이란 사람이 가장 의심스럽군요. 밀수 사건의 핵심 인물들과 관련이 있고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으니까요.
느비예트님, 조금 전에 가시 장미의 멤버란 사람이 찾아왔었습니다. 누구인지 알아냈고 지금 커피숍에서 얘기 중 이라고 하더군요.
왜? 우린 용의자의 이름을 방금 막 알아냈는데 나비아는 어떻게 벌써 안 거지?
글쎄요. 커피숍이라면 멀지 않으니 가보죠.
나비야, 우리 왔어! 어, 사람이 많네. 안녕, 다 나비아의 동료들이지?
최근 그림자 수사청과 교류가 있던 사람들이야. 잿빛의 강에 숨어있던 걸 우리가 친히 모셔왔지.
모셔왔다고요?
네, 이 가게 커피가 맛있다고 들어서 같이 와서 한잔 하자고 했죠.
그, 그랬지. 가시 장미회 초대를 받아서 영광이야.
하하, 예전부터 이렇게 한번 모이고 싶었다고.
어, 뭔가 이상한데. 어쨌든 바로 본론으로 들어갈게. 이썸은 어딨어?
아, 네!
당신이 이썸입니까?
아, 안녕하세요, 느비예트님.
키라에게 그 협박 편지를 보낸 게 당신입니까?
그건... <clears throat> 네. 하, 하지만 저도 부탁을 받은 것뿐입니다.
누구의 부탁입니까?
도메니코요. 한때 제가 모시는 형님이었거든요. 그래서 시키는 건 다 했어요.
도메니코? 그 사람은 어디 있는데?
메로피드 요새에 있죠.
음, 가시장미회가 함부로 갈 수 없는 곳이네요. 거긴 직접 다녀오셔야겠어요. 제가 도울 수 있는 건 여기까지예요.
충분합니다. 도와주셔서 고맙습니다.
그런 인사치레는 나중에 하고 일단 도메니코부터 찾아요. 놈이 무슨 짓을 꾸미고 있는 거라면 빨리 막아야 해요.
응, 그럼 바로 메로피드 요새로 출발하자!